제가 처음에 호주에 갔을 때 칼링포드라고 하는 동네에서 살았습니다. 이 칼링포드는 오래된 옛날 호주 동네인데요. 낯선 동양 사람들이 이사를 오니까 이 사람들이 좀 호기심도 생기고 그랬겠죠. 근데 이사 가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새벽에 양복을 입고 이 사람이 어디 갔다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이제 잘 물어보지 않는데 사실은 어느 날 제 앞에 사는 할머니가 날 보고 미스터 리, 새벽마다 어디 갔다 오냐고 나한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이제 제가 나는 Korean church 목사인데 우리 Korean church에서는 매일 아침 early morning praying service가 있다. 새벽 기도회가 있다. 그랬더니 이분이 깜짝 놀라하면서 아이고, 우리 마을에 목사님이 오셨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거예요. 이러면서 저를 보고 자기 집으로 좀 와달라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할아버지가 이제 침대에 누워 계시는데 이 할아버지가 병으로 이렇게 오래 고생하고 있다고 미스터 리, 우리 남편 위해서 좀 기도해 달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기도해 달라니까 어떡합니까? 기도를 시작을 했어요. 처음에는 이제 영어로 떠듬떠듬 기도를 했는데 이게 영어로 한 번도 안 해보다가 갑자기 영어로 그냥 기도를 하게 되니까 너무 어색하고 답답하고 도저히 기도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참 몇 마디 하다가 에이, 안 되겠다. 그냥 한국말로 해버리자. <laughs> 그래가지고 어차피 뭐 하나님 한국말도 다 알아들으실 테니까 유창한 한국말로 그냥 쫙 기도를 했죠. 그랬더니 이 할머니 처음에는 영어로 시작했다가 중간에 다른 말로 자기가 전혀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막 기도를 하니까 이 할머니는 방언을 하는 줄 알았는지 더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스터 리, 우리 집 언제나 이렇게 열려 있으니까 시간 날 때마다 좀 와서 우리 할아버지 위해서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이 할머니가요, 다른 집의 할머니들한테, 자기 친구 할머니들한테 저 13번째 이사 온 동양 사람, 그분 한국 교회 목사라고, 새벽마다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순식간에 다 소문을 내버린 겁니다. 그래서 그 골목에 사는 사람이 제가 다 목사라는 것을 알게 됐어요. 크게 불편한 건 없는데 문제가 되는 때가 있더라고요. 뭐냐면은 애들 혼낼 때, 또 가끔 또 부부 싸움도 해야 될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 이제 불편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소리 지르려다가 하다가 아이고 안 되겠다 하고 이제 그 창문 다 닫아 다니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소리치고 싸울 일 없으면은 문 다 열어놓고 살아도 무슨 상관이겠습니까?
부끄러울 일이 없다면 내 삶을 다 보여줘도 무슨 상관이겠어요? 그런데 살다 보면 싸울 일도 있고 소리칠 때도 있고 숨기고 싶은 부끄러운 일도 있습니다. 여러분, 내 속에 있는 이 죄악, 이것을 물리칠 수 있는 방법은 먼저 나 안에는 가능성이 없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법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내 자신으로는 도저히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먼저 인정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내 안에 가능성은 없지만 주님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심으로 주님이 주시는 참된 자유, 해방의 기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